안녕하세요. 수 라인댄스 가족 여러분. 저는 수 라인댄스의 수 손수경입니다. 오늘은 친절한 Sue쌤의 스타일링 꿀팁으로 찾아뵙는데요. 오늘 배워보실 작품은 Maria Merengue 서른두 박자 four wall 댄스이시고 태그 restart는 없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스텝 먼저 같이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together, side together, side together 네 세트. 오른발부터 weave 앞으로 cross side behind side cross side behind 왼발 forward 하시면서 왼쪽으로 사분의 일 회전. 이제 side mambo 오른발부터 side rock recover together 왼발 side rock recover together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오른발 forward로 rock recover 하시고 오른쪽으로 이제 full turn 하실 건데요. 오른발로 turning shuffle 이분의 일 회전, 왼발로 turning shuffle 이분의 일 오른쪽으로 회전, 오른발로 back rock and recover. 박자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스타일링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자, 오른발로 옆으로 side step together 네 세트 하실 건데요. 이때 처음에는 그냥 하실게요. 편안하게 리듬 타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자, 이제 마지막 side together 하실 때에 오른발 사이드 하시고 왼발을 together 하는 시점에 오른손은 아래로 왼손은 위로. 이때 손등의 방향이 서로 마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실게요. 손바닥을 뒤집는 것처럼 보이시죠? 자, 왼발을 모으시면서 만들어 주시고 이때 오른쪽 엉덩이를 살짝 오른쪽 바깥쪽으로 밀어보세요.
되실까요? 자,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together, side together, side together. 네, 이제 weave 하실 건데요. 오른발부터 자연스럽게 cross, side, behind, side, cross, side, behind. 자, forward 하시면서 하실 건데 회전 없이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Forward 하시는 시점에 다시 오른손은 아래로, 왼손은 위로 들어보실게요. 자, 그리고 이때 왼발을 디디는 시점에 오른발을 뒤로 flick. 네, 동시에 하시면 flick. 한 번 더 동시에 하시면 flick. 자, 그리고 side mambo 하실 때 오른손부터 사이드로 밀어주시면서 오른쪽 힙을 같이 밀어볼게요. 사이드로 side mambo. 오른손이 머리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다시 이제 왼발이 side mambo 하실 때는 왼손이 사이드로 머리 위로 올라가실 수 있도록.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ide rock and recover 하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려보세요. 연결해서 해보실까요? 오른쪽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제 그리고 마지막 forward rock and recover 오른발로 하시는 시점에 오른손은 앞으로, 왼손은 귀 뒤로 들어서 위로 들어줄게요. 자, 몸통을 왼쪽으로 틀어보실게요. Rock. 한 번 더 해보실까요? Rock. Recover 그대로 내려주시고 편안하게 회전. Turning shuffle, 다시 turning shuffle, back, rock and recover. 자, 그러면 우리 회전과 함께 연결해서 해보실게요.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Styling with ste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네, 오늘 배워보신 작품은 Maria Merengue였고요. 저희 Sue 라인댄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친절한 Sue쌤의 Styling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